소나무 밑에서 낙엽을 뚫고 버섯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연기에 그을린 것처럼 회색을 띠고 있습니다. 캐보겠습니다. 일반 버섯보다도 대가 몇 배 이상 이렇게 굵게 생겼습니다. 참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보십시오. 원래는 소나무 밑에서 송이버섯이 나고 그 후에 올라오는 버섯인데 이렇게 일찍 올라오고, 원래는 대도 능이버섯처럼 대가 굵습니다. 근데 이건 특이하게도 몇 배 이상 더 굵게 약간 기이하게 이렇게 굵습니다. 보십시오. 그리고 이 갓 밑면을 보면은 능이버섯처럼 구멍이 뽕뽕뽕, 갓 윗면 회색. 바로 맛있는 식용버섯인 흰굴뚝버섯입니다. 굽더더기 버섯이라고도 부릅니다. 맛있는 식용버섯으로서 이 끓는 물에 데쳐서 초고추장이나 참기름 소금장에 찍어 먹어도 맛이 일품인 맛있는 식용버섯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솔방울 그물버섯, 맛있는 식용버섯입니다. 이제 갓 올라온 것이라 둥근 산에 이렇게 돌기들이 나 있습니다. 크면은 갓이 펴집니다. 맛있는 식용버섯 솔방울 그물버섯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옆에는 이렇게 버섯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적갈색을 띠고 그물버섯입니다. 노란색이 참 선명합니다. 대모습이고 적색신 그물버섯입니다. 황금신 그물버섯이라고도 부르는 식용버섯입니다. 이 식용을 할 때는 끓는 물에 데쳐서 찬물에 약간 우려내 가지고 이걸 참기름장 찍어서 숙회처럼 먹어도 맛있고 다양한 식용하는 버섯입니다. 이것은 조금 하얀이 약간 변해가고 있고 이런 것은 싱싱합니다. 적색신 그물버섯, 식용버섯입니다. 저 앞에는 노란 이 망태 버섯이 두 개나 올라옵니다. 보통 여름에 장마철 뒤에 많이 발생을 하는데 이제 가을이 됐는데도 이렇게 올라온 버섯입니다. 자세히 보면은 이 망이 이제 많이 이 노란 망태버섯은 독버섯입니다. 여기 끈적끈적한 것이 포자, 벌레들이 묻혀서 번식을 합니다. 식용 부위는 여기 하얀 대, 이것만 깨끗이 씻어서 식용을 합니다. 원칙적으로 독버섯인 노란 망태버섯입니다. 보통 여름 장마철에 주로 많이 올라오는데 이제 가을이 됐는데도 이렇게 올라온 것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 버섯은 따지는 않고 설명만 하고 갑니다. 이쪽에도 참나무 밑에서 이제 영지버섯들이 다 자란 것들이 이거 두 개나 있습니다. 아이고, 나뭇가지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다 자랐고 이것도 다 자랐습니다. 영지버섯입니다. 이것은 약간 상해 갈라 하는데 깨끗이 씻으면 되겠습니다. 영지버섯입니다. 여기도 낙엽 속에서 버섯이 이렇게 두 개가 올라옵니다. 조금 전에 여기는 또 올라오고 작은 것도 이렇게 올라오네. 미끌미끌 끈적끈적합니다. 이게 바로 적색신 그물버섯, 식용버섯입니다. 참 보기도 이쁘게. 아이고, 밤톨 하나 따보겠습니다. 미끌미끌 끈적끈적합니다. 가뒷면이고 여기 노란 그물, 이 노란색이 아주 선명하죠. 그래서 황금신 그물버섯이라고도 합니다. 어우, 모기. 그러고 대의 모습이고 끈적끈적합니다. 이것도 어린 거. 저런 하얀 독버섯 종류들은 눈요기만 하고 지나갑니다.